안녕하세요. 이루튜브의 루쌤.
쌤이에요.
오늘은 집에서 수건을 가지고 이용한 운동 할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Are you fit?
Yes!
가보실게요.
Go go! 네, 첫 번째 동작이에요. 저는 옆모습으로 보여줄게요. 이때 양쪽 손 어깨 넓이로 수건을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나는 좀 유연하다, 괜찮다, 그럼 좀 더 좁게 잡으시면 돼요. 이때 손목 이렇게 꺾이지 않게 손등 천장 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대로 자, 엉덩이 바닥 붙이면서 앞바다리 하셔도 되고 그냥 편안하게 의자에서 하셔도 됩니다. 그대로 호흡 들이마시고 앞으로 나란히 내쉰 호흡에 머리 정수리까지 수건 들어줬다가 다시 들이마시면서 앞으로 나란히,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주시고 다시 위로 쭉 올라가시면서 귀랑 어깨 멀리 그대로 다시 내려갈 거예요. 이때 자, 동작 올라가면서 목이 빠지시는 분들 많은데 그렇게 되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저희 열 번 갈게요. 자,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인 그대로 들이마시면서 다시 앞으로 나란히 둘 후 인 그대로 들이마시면서 어깨 양쪽 끌어내리고 셋 인 들이마시고 넷, 이때 팔 올라갈 때 이렇게 허리 꺾이시는 분 없죠? 엉덩이 바닥 눌러주시면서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잡고 다섯 인 들이마시고 여섯 인 들이마시고 일곱 인 들이마시고 여덟 후 인 들이마시고 두 번 더 아홉 후 몸 휘청휘청 거리지 않게 주의. 마지막 열 후 인 다시 팔 앞으로. 자, 이 상태에서 팔 다시 배꼽까지 내려주셨다가 이번에는 허리 뒤까지 보내줄 거예요. 너무 힘들면 넓게 잡은 상태에서 갈 수 있는 만큼 갔다가 오시고 되시는 분들은 완전히 넘겨주셨다가 제자리까지 올 거예요. 이 동작 저희 열 번 해볼게요. 그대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나, 후 허리 뒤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들이마시면서 동일한 속도로 그대로 내려올게요. 무릎까지 내려줬다가 다시 후 내쉬면서 뒤로 인 다시 들이마시면서 셋, 후. 집에 밴드 있으시면 밴드로 하셔도 되고요. 안 되시면 되시는 만큼만 하시면 돼요. 넷, 후. 어깨 너무 올라가지 않게 주의. 이때도 목 빠지지 않게 해주실게요. 다섯, 후. 인 그대로 들이마시고 여섯, 후. 목 비뚤어지지 않게 목 일자. 인 들이마시고 일곱, 후. 인 그대로 몸 너무 휘청거리지 않게 여덟, 후.
And 들이마시고 아홉, 후. 자, 한 팔 한 팔씩 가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가실 수 있는 만큼 하세요. 마지막 열, 후. And 그대로 들이마시고 됐어요. 네, 세 번째 동작이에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서 귀랑 어깨 멀어지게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어깨 넓이를 잡으셔도 되고 좀 더 좁게 잡으셔도 괜찮아요. 그 상태로 오른쪽으로 옆으로 길게 내려갈 건데 이렇게 너무 갈비뼈를 늘리지 마시고 허리를 길게 머리 위로 정수를 길게 쓰면서 내려갔다가 왼쪽 허리 늘리고 왼쪽 내려갈 때는 오른쪽 허리 늘리면서 내려가는 거 우리 좌우 왔다 갔다 스무 번 할게요. 자, 오른쪽 하나, and 들이마시면서 정면 내쉬면서 왼쪽 and 셋, 후. 이때 목 떨어지지 않게 and 넷, 다섯, and 여섯, 왼쪽 일곱, 후. 요추 간 만큼 고개가 따라가는 거예요. 후, 고개만 떨어지지 않게 아홉, and 열. 이때 팔도 너무 떨어지지 않게 간격 유지하면서 하나, and 둘, and 셋. 이때 등 구부러지시는 분들 없겠죠? 등 핀 상태에서 할게요. 다섯, and 여섯, 일곱, 후. 계속 키 커지시면서 내가 길어진다. 아홉, 마지막 왼쪽 열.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계속 주의. And 잘하셨어요. 네, 이번에는 수건을 내 등 뒤에 보내줄 거예요. 자, 오른손 위에 왼손은 지금 슬쌤처럼 아래에 수건을 잡아주는데 내가 좀 더 유연하고 괜찮다. 그럼 더 좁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수건을 양쪽 머리 위쪽 그리고 아래쪽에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팔을 당겨주시면서 우리 스트레칭 갈 거예요. 이때 척추 휘면 안 되겠죠? 척추 위로 길어지시면서 어깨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리고 그대로 호흡 열 번 갈게요. 하나, 둘, 그러면서도 괜찮다. 그럼 또 더 좁게 계속 가시면 돼요. 셋, 넷, 다섯, 갈비뼈 너무 열리지 않게 닫아주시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쪽 끝났어요. 왼쪽도 똑같이 할게요. 수건 이번에는 왼쪽 손이 위에 오른쪽 손이 아래로 가져가신 다음에 그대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가서 수건을 당겨서 잡아주세요. 그대로 어깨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 주신 다음에 척추 일자 호흡 하나, 둘, 셋. 이때 목 삐뚤신 분들 많거든요. 삐뚤어지지 않게 넷, 정수리 위쪽 계속 키 커지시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어요. 발 풀어주실게요. 이번에는 거북목에 좋은 교정법 운동을 할 거예요. 수건을 머리 뒤통수 쪽으로 가져간 다음에 그대로 잡아줄 거예요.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내리고 이때 머리는 뒤로 보내주고 수건은 앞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그대로 호흡 내쉬면서 열 번 갈게요. 하나, 후, 머리는 뒤로, 수건은 앞으로. 그래도 목이 너무 뒤로 꺾이거나 앞으로 쏠리시면 안 돼요. 다시 둘, 내쉬면서 후. 계속 정면 볼 수 있게 유지해주세요. 셋, 후 눌러주긴 하지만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주의. 넷, 후. 앤, 다섯, 턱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게 해주시고 여섯, 일곱, 자, 뒷목이 힘이 생긴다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여덟, 아홉, 열. 네, 그대로 풀어줄게요. 오늘도 운동 잘 따라 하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